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한 형제 자매임을 고백하는 그런 세계 성찬 주일입니다. 모든 막힌 담을 허시고 참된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오늘 우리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에게 또한 여전히 전쟁과 갈등으로 얼룩져 있는 우리 지구촌 구석구석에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 우리는 무엇을 믿는가? 벌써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시작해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아주 상당 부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부터는 성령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사도신경에는 아주 간단하게 성령을 믿사오며 이렇게 딱 그 한 문장으로 되어 있지만 사실 이제 그 뒤에 나오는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또 영원히 사는 것을 할 때 이 모든 것들이 다 성령의 능력 안에서 성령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 오늘 이 아침에 저희가 읽은 말씀에는 특별히 교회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에 대해서 나옵니다. 하늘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불처럼 바람처럼 그 안에 가득 임하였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은 교회 역사에 아주 거대한 문이 열리는 그러한 순간입니다. 새로운 역사가 시작이 되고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그 지점입니다. 즉 성령을 통하여 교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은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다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백이십 명이 모인 사건을 의미합니다. 뭐 오순절, 오순절이 여러분 언제입니까? 오순절을 영어로 Pentecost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유월절 이후 안식일 이튿날부터 시작해서 안식일이 일곱 번 지난 후에 다음, 그 다음 날을 오순절이라고 부릅니다. 이 날은 첫 열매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날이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순절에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문자적으로 보면 그 오십 번째가 되는 날에 완전히 채우다, 완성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때가 되어서 성령님께서 임하셔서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뜻이 완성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주 의도적인 직접적인 개입이 그 순간 일어났습니다. 우, 어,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보면 아주 우연히, 뭐 갑자기 이렇게 우연히 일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아주 정확한 때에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계획 안에서 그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시간 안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모든 일들을 만들어 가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카운트다운을 아주 정확하게 하시고 그것이 끝난 후에 영이 되었을 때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이제 그곳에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정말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너무 과묵, 과묵하신 것 같고 그냥 너무 아무것도 안 하시고 가만히 계시는 것만 같습니다. 우리 연합감리교회 은퇴하신 어느 목사님 책 제목 중에 삼마일로 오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오시는 게 아니라 자동차로 따지면 삼마일처럼 천천히 천천히 우리 곁으로 오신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가 우리를 찾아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되면 아무도 막을 수 없습니다. 이전에는 보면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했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홀연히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이 홀연히, 어느 시점에 홀연히 그 때가 임하였습니다. 백이십 명이 모여서 열심히 기도하는 가운데 이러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간이 흐르다가 어느 순간 딱 정해진 시간이 되니까 굉음을 울리며 전혀 다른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나 우리의 교회의 생활 가운데 이러한 순간이 여러분 반드시 찾아옵니다. 평상시에는 설교를 들어도 그냥, 그냥 그런가 보다, 아, 좋은 말씀이네 이렇게 들었는데 어느 날 어느 순간에 그 말씀이 내 마음을 부수고 내 마음을 완전히 뒤바꾸는 그러한 순간이 우리에게 홀연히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체적인 개입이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잠깐 멈춘 것 같다가 어느 순간 엄청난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농축된 것이 한꺼번에 터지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 우리 인생에서 이러한 순간들을 정말 경험해봐야 됩니다. 다른 사건, 다른 시간을 좀 경험해 봐야 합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다가 하나님의 정확한 때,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때가 오면 아무도 막을 수 없이 홀연히 성령께서 임하셔서 전혀 다른 시간과 전혀 다른 사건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납니다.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이걸 꼭 경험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성령이 임하였습니다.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각 사람 위에 하나씩 하나씩 임했습니다. 성령을 바람과 불로 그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바람과 불, 정말 성령에 대해서 아주 잘 포착한 그러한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불과 바람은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교회가 일어나려면 불과 바람 같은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야 됩니다.
아멘.
성령이 바람같이 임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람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두 눈으로는 바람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바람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현상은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바람이 어디서부터 불어와서 어디로 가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바람은 좀 모든 경계를 다 뛰어넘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람이 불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특정한 교파나 국가나 인종, 문화에 갇혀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우리 인간의 편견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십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 안에 있는 그런 고정관념의 벽을 뛰어넘습니다. 편견을 뛰어넘습니다. 감정을 뛰어넘습니다. 어디에 여러분 갇혀있지 않습니다. 뚫고 나가게 하는 그런 권능을 갖게 합니다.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아, 나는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나는 여기까지밖에 할 수 없는데, 이러한 생각들, 이러한 편견들을 뚫고 나가게 합니다. 여기에는 여러분 나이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성별, 신분, 직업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모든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여러분, 바람은 어느 한 곳에 갇혀있지 않습니다. 바람은 경계를 뛰어넘습니다. 종잡을 수 없게 뛰쳐나갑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직업, 재산, 뭐 스펙, 나이, 건강, 그가 무엇을 가지고 있던지 그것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면 그것을 통하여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성령의 권능은 모든 한계를 뛰어넘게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십시오. 모두 다 형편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제대로 된 배경을 가진 사람이 정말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한 명 있었는데 그나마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자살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그들의 신분과 그들의 배경과 그들의 학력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성령의 바람은 거침이 없었습니다. 모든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성령의 바람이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믿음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곳에는 이러한 바람이 좀 일어나야 됩니다. 그럼 바람이 일어나면 내가 하지 못했던 일도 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교회 이 앞마당에 그 잡초를 이렇게 뽑다가 민들레를 뽑을 때가 제일 화가 납니다. 민들레는 뿌리가 너무 깊이 이렇게 박혀서 뽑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민들레가 사실 이렇게 피어 있는 그 꽃 자체를 보면 굉장히 또 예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 아, 한번 내 집 앞에 민들레 꽃밭을 만들겠다라는 마음으로 민들레를 심으면 그 민들레가 잘 자라겠습니까? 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바람에 홀씨가 날라와서 거기에 땅속에 그냥 붙어 있기만 하면 거기서 민들레가 자라게 됩니다.
여러분, 바람을 타셔야 됩니다. 성령의 바람을 타셔서 우리 인간이 만들어 놓은 어떤 한계, 어떤 경계선, 자기의 고집도 좀 꺾이고 그 안에서 변화가 일어나고 새로운 어떤 역사를 경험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네. 그럼 성령의 또 다른 상징은 삼 절에 나오는 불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때 마가의 다락방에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있었는데 성령이 각 사람 위에 모두에게 임했다는 것입니다. 몇 사람은 성령을 받고 몇 사람은 성령을 받지 못했고, 그렇지 않았습니다. 모두에게 성령이 임했습니다. 이들 백이십 명이 여러분 교회를 시작하는 우리식으로 따지면 개척 멤버가 되었습니다. 창립 멤버가 되었습니다. 이들 중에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남자도 있었고 여자도 있었고 또 예수님을 아주 못마땅하게 여기던 예수님의 동생들도 그곳에 있었습니다. 실패한 제자들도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은 전혀 중요하지 않았어요. 뭐 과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전의 신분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성령의 불은 과거의 실패와 연약함과 사회적인 어떤 제약이나 그들의 신분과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아래 하나로 만드는 힘이 있었습니다. 새로운 영이 모든 사람에게 임함으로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역사가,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는 것은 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간단하지 않습니다. 새롭게 어떤 일을 시작하려면 과거의 어떤 습관들이, 과거의 힘이, 과거의 쇠사슬이 버티고 있습니다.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과거의 것들이 자꾸 내 발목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강을 거슬러 올라가려면 역류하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거세게 흐르는 강을 거슬러 올라가려면 역류하는 힘이 더 강해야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 힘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힘은 더 강한 힘을 만나면 깨어집니다. 그럼 바이러스를 이기는 항체를 가지고 있으면 병을 이깁니다. 그럼 우리가 왜 유혹에 무너집니까? 왜 시련에 무너집니까? 자신이 가진 능력 이상의 힘이 밀고 들어오니까 그래서 무너지는 겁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보면 위기가 와도 그것을 이겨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위기를 축복으로 바꿉니다. 위기보다 더 강한 하늘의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덧입으면 문제를 축복으로 만들 수 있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사도행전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정말 끝없는 위기가 계속해서 찾아들었습니다. 그래도 그들은 지지 않았습니다. 주저앉지 않았어요. 예를 들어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하고 비난하고 그를 심하게 매질하고 학대했습니다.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바울에게 어마어마한 환난과 시련이 계속해서 이어졌지만 바울은 그러한 환경에 무릎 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아주 유명한 고백을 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능력이 바로 성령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그럼 그렇다면 우리가 왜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머뭇거리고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제 목회 인생 가운데 가장 부끄러웠던 순간이 있었, 있습니다. 제가 강원도 홍천에서 처음 목회를 시작할 때 우리 마을에서 가장 교회를 핍박하던 한 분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술 먹고 술병을 교회에 던지기도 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서울에 살던 그분의 맏딸이 아주 믿음이 좋은 분이었습니다. 저보다 조금 나이가 어린 분이었는데 믿음도 좋고 효심도 굉장히 깊었습니다. 가끔 농사짓던 부모님의 일손을 돕기 위해서 주말에 남편과 아이들을 데리고 마을에 왔습니다. 주일 예배 때마다 부모님의 영혼 구원을 위하여 일천 번째 헌금을 드렸습니다. 저를 볼 때마다 우리 엄마, 아빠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늘 간절하게 부탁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그 아버지가 간암 말기 판정을 받았습니다. 육십이 조금 넘은 나이였는데 아무래도 정말 매일같이 마셔대던 술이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얼마 뒤 아무래도 시간이 별로 없는 것 같다며 딸은 제가 집으로 와서 아버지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했습니다.
그곳에 가면서 아, 괜히 그 아저씨한테 이상한 소리 하나 듣는 거 아닌가, 좀 발걸음이 가볍지 못했습니다. 무거웠습니다. 아무리 아프시지만 그래도 이분 살아계시지 않을까 굉장히 좀 주저주저했습니다. 근데 제가 방문을 열고 딱 들어가 보니까 이 아저씨의 몸이 이미 부을 대로 부어 있었습니다. 까랑까랑한 목소리로 저 예수 믿는 것들 하며 기고만장했던 모습은 볼 수가 없었습니다. 대신에 그분이 저를 보자마자 전도사님 기도해 주세요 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위해서 제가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그때가 토요일 저녁이었고 그 아저씨는 다음날 주일 아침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문제는 장례식 때 일어났습니다. 제가 살던 마을이 워낙에 시골이어서 장례식을 하면 좀 그런 거 보셨습니까? 상여 이렇게 메고 이렇게 길바닥에 돈 깔고, 장례식을 하면 상여를 메고 그 지관이라고 해서 그 묘자리를 봐주는 그 사람이 미리 찍어놓은 땅에 묘지를 이렇게 팝니다. 땅 속에 관을 묻기 전까지 뭐 지신밟기라고 해서 어 이렇게 뭐 땅 속에는 뭐 귀신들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지신밟기를 하면서 거의 모든 마을 사람들이 잔뜩 술에 취해서 유족들과 돈을 더 달라 말라 실랭이를 벌입니다. 한쪽에서는 곡을 크게 해야 조상들로부터 복을 받는다고 그냥 큰 소리로 이렇게, 우, 이렇게 아주 큰 소리로 웁니다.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제가 마을의 전도사이고 목사가 되기 위한 전도사였고 또 돌아가신 분이 죽기 직전에 저에게 기도까지 받으신 분인데 저는 그저 빨리 끝내고 집에 돌아갈 생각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돌아가신 분을 위하여 기도하자는 말이 입에서 차마 떨어지지를 않았습니다. 솔직하게 말하면 아예 생각조차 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관을 땅에 묻고 흙으로 덮기 직전에 그 딸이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말했습니다. 우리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분들 앞으로 나와서 기도해 주세요. 제가 정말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이 난리 부르스의 현장에서 그러한 생각을 하고 그런 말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눈치만 살피고 있던 제 모습이 너무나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그 딸의 담대한 한마디에 저를 비롯한 우리 교회 할머니 성도님들이 관 앞으로 모였습니다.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구원을 받았던 예수님 십자가 우편에 있던 강도를 생각하며 하나님께 이 사랑하는 아들의 영혼을 맡깁니다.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렇게 왁자지껄했던 정말 생 난리 부르스를 추던 그곳의 사람들이 순간 조용했습니다. 기도를 마치자 직관을 비롯해서 몇몇 분들이 제게 와서 악수를 청하며 수고하셨다며 정중하게 인사를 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그 맏딸의 모습이 잊혀지지를 않았습니다. 그 아수라장 같았던 그 현장에서 담대하게 아버지를 위해 기도하는 모습. 성령 충만한 사람이 얼마나 정말 파워풀한지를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 중에도 보면 지금 처한 형편과 처지를 보면 고민하고 염려하고 불안해하고 짜증내고 가슴을 쳐야 하는데 그런 생각이 전혀 들지 않고 마음이 담담하고 평온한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권능입니다. 오순절에 임한 성령의 능력은 모든 것을 뚫고 나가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슈퍼 파워입니다. 여러분, 돌파력입니다. 환경에 떠밀리지 않습니다. 치고 나아가는 능력이 생깁니다. 이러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저는 성령의 능력을 믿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님께서 임하시는 것과 권능을 받는 것은 한 가지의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증인이 되는 것, 가슴을 뛰게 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가 내가 증인이 되어서 세상에 나가서 그것을 선포하고 증거하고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직분이 무엇인지, 내 직업이 무엇인지, 내가 얼마나 돈이 많이 있는지, 내가 얼마나 많이 배웠는지 별 관심이 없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있는가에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증인에게 성령의 권능을 부어주십니다. 여러분, 백이십 명의 그 사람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했을 때 성령이 충만해지자 그들은 과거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사람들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시작으로 해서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지구촌 구석, 구석구석에 교회가 세워졌고 오늘 하나된 마음으로 이 세계 성찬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아멘.
그럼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에게 성령이 부어질 때, 성령의 불처럼 바람처럼 우리에게 임하실 때 하늘의 문이 열리고 하늘의 능력이 나타나는 새로운 삶이 시작될 것입니다.
아멘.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잠시 우리 결단하며 기도합니다.